국민노동조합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노조 정치교육원장 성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합원 여러분들과 노동의 종말에 대한 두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지난번 노동의 종말 강론에서 1930년대 초 미국에서 노동조합이 주 30시간 근로시간을 주장하였고 그 주장이 최종적으로 폐기되기는 했지만 미국 상원에서 통과되었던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조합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하는 것은 노동시간의 리엔지니어링, 즉 노동시간 단축에 관한 내용입니다. 철학자이자 심리학자인 마르쿠제는 컴퓨터 혁명의 여민기에 자동화로 인해 노동시간은 점점 줄어들 것이고 자유시간은 점점 증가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산업 분야와 생활 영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자동화의 경험을 통해서 자유시간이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정보와 기술혁명은 보다 적은 노동력을 투입해도 더 많은 생산을 보증해 줍니다. 기업들이 추진하는 업무 재구축과 컴퓨터 등의 도입은 필연적으로 노동자들에게 더 많은 자유시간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노동자는 더 많은 자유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 노동총연맹 위원장이었던 윌리엄 그린은 자유시간은 다가오고 있다. 실업이냐 레저이냐가 유일한 선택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경제사가들의 주장에 따르면 19세기 산업혁명의 단계에서는 전기기술의 등장으로 노동시간이 주 80시간에서 60시간으로 단축되었습니다. 20세기 석유와 전기기술의 등장은 노동시간을 주 60시간에서 40시간으로 단축시켰습니다. 제3차 산업혁명으로 인식되었던 컴퓨터와 새로운 정보통신기술의 등장은 전문가들로 하여금 노동시간을 주 30시간으로 단축시켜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게 했습니다. 1차 산업혁명, 2차 산업혁명, 3차 산업혁명은 생산성 향상에서 혁명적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생산성 혁명은 기업이 노동을 줄이고 시간을 절감하는 기술을 도입함으로써 노동자에 대한 대량 해고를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기술 발전과 생산성 향상에 의한 불가피한 결과인 대량 해고를 막기 위해 정부와 기업 그리고 노동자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미국의 매카시 상원 의원이 경고한 바 있습니다. 노동시간 단축과 노동기회의 보다 공정한 분배가 없으면 미국은 2천만에서 3천만 명 이상의 빈곤계급을 보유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식량 배급표와 보조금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발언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매카시의 발언을 무시하고 넘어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산업 발달 과정과 다양한 지도자들의 경고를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한 가지뿐입니다. 어떻게 일자리를 지킬 수 있는가입니다. 우리는 4차 산업혁명의 전환기에 기술로 인한 대량 실업을 막고 일자리를 공유하기 위해 주 30시간 노동에 대한 사회적 공론을 시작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법을 개정하는 절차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이 더 많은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일 수 있음을 수용해야 할 것입니다. 노동시간 단축은 대량 실업을 해결하는 핵심적 대안입니다. 미국 철강노련의 위원장이었던 윌리엄스는 생산성 향상에 대한 지분 요구의 일환으로 현재 노동시간의 단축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1993년 독일의 폭스바겐은 치열한 국제 경쟁에서 생존하기 위해 새로운 작업기술과 작업 방법으로 생산성을 23% 향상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유휴 노동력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3만 1000명에 이르는 대량 해고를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폭스바겐은 주 30시간 노동제에 대해 회사와 노동자 양측이 합의함으로써 대량 해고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노동자의 임금이 약 20% 정도 삭감될 수 있었고, 그렇지만 이는 세금 절감과 각종 보너스로 그 효과를 상쇄시킬 수 있었던 것으로 폭스바겐은 판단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국제회계법인의 컨설턴트인 라루티랑이 주 4일 근무제를 제안했습니다. 라루티랑 플랜은 주 39시간 노동을 1996년부터 주 33시간으로 단축하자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계획이 실행되면 5%의 임금 삭감이 예상되는 반면에 200만 명에 해당되는 10%의 고용 증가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휴렛 패커드의 그레노빌 공장은 주 4일 근무제를 채택했습니다. 회사는 매일 24시간 주 7일 가동됩니다. 야간 근무조는 주 26시간 50분을 근무하고 오후 근무조는 주 33시간 30분을 근무합니다. 그리고 오전 근무조는 주 34시간 40분을 근무합니다. 노동자들은 주당 평균 6시간 좀 덜 일하지만 주 37.5시간 근무하던 이전과 동일한 임금을 받습니다. 그레노빌 공장의 생산성은 대략 3배나 증가했습니다.
노동시간 단축을 통해서 일자리를 공유하는 것이 대량 실업을 막고 기업과 노동자가 함께 공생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인 것은 사실입니다. 만약 대량 실업이 발생하여 사회가 고용이 안정적인 집단과 고용이 안정적이지 못한 집단으로 이원화된다면 예기치 못한 혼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용 충돌로 인한 혼란은 민주사회의 기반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기술 발전에 의해 증가된 생산성에 대해서 누가 권리를 가질 것인가에 대해서는 기업주와 노동자는 대립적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신기술의 도입으로 인해 생산성이 높아진 이득은 투자자, 즉 기업의 주주와 경영자 측에 귀속된다는 것이 전통적인 주장입니다. 때문에 노동자가 요구하는 생산성 증대에 대한 임금 상승 또는 노동시간 단축은 노동자의 권리이기보다 경영자가 제공하는 혜택으로 간주되는 경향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자본투자 시장의 변화를 고려하면 신기술 도입으로 인한 생산성 향상에 대한 이득이 투자자에게 귀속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이제는 노동자 측의 잠재적 무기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투자 자본의 성격에 대한 새로운 인식 변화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미국 경제에서 가장 큰 투자 자본의 집합이 바로 노동자들의 연금기금입니다. 노동자들의 연금기금으로 기업이 신기술을 도입하여 생산성이 증대되면 이에 대한 일부의 권리가 노동자에게 귀속된다는 것도 터무니없는 주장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도 다양한 연금기금이 있습니다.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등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국민 모두를 대상으로 하는 대표적인 공적연금입니다. 국민연금에 가입한 모든 국민들은 기준 월소득의 9%의 보험료를 내고 있습니다. 사업장 가입자는 근로자가 4.5%, 사업주가 4.5%를 부담하는 형식입니다. 지역가입자는 개인이 9%를 전액 부담합니다. 국민연금공단 자료에 의하면 2020년 2월 기준으로 조성된 기금은 무려 950조에 이르고 이 중 365조가 기금의 운용 수익으로 조성된 것이라고 합니다. 국민연금공단이 연금기금을 다양한 방식으로 운용하고 있지만 연금기금 관리자에게는 기금 운용 수익률을 높이는 것이 중요할 뿐입니다. 연금기금의 조성자인 국민에게 어떠한 권리가 주어져야 하는 것인지는 이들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인식에 따르면 연금기금이 투자되는 기업에게는 국민연금을 납부하는 노동자가 투자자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연금기금의 투자와 생산성 향상에 대해 연금공단과 기업주 그리고 노동자 사이에 새로운 질서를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산업국가들은 사회보장, 실업보험, 의료보험, 복지지출 등의 형태로 국민에 대한 소득분배 정책을 잘 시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첨단 기술의 지속적인 등장은 그에 맞는 지속적인 대안을 만들어야 한다는 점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노벨상 수상자인 경제학자 레온티에프는 기술 변화의 불가피성을 인정하고 동시에 리엔지니어링과 자동화로 일자리를 잃게 되는 수백만 명을 위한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지기 어려울 것이라는 사실에 주목합니다. 그래서 기술 발전으로 일자리가 사라지는 상황에서 수백만 명이 일자리를 잃는 대신에 각자의 노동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으로 가능한 많은 노동자가 일자리를 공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레온티에프는 정규 시간보다 덜 일하는 노동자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는 것을 정부에 제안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노동자의 일자리 공유 정책 차원에서 노동자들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는 것은 사회안전, 경제 불평등 해소 차원에서 의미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 불평등 해소, 즉 국민의 평균적 삶을 보장하는 다양한 방법이 개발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는 헌법에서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가 있고 국가는 근로자의 고용 증진과 적정 임금의 보장에 노력해야 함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기술 발달이 대량 실업을 가져다 준다는 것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닙니다. 때문에 기술의 발달에 의한 고용의 증진, 즉 현재의 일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노동자의 자발적인 협력으로 일자리를 공유하려는 의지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노동 환경의 변화를 토대로 적정 임금에 대한 사회적 대타협이 필요할 것으로 봅니다. 즉 우리나라의 1인당 국민소득은 3만 달러입니다. 우리는 3만 달러 소득을 인간다운 생활을 위한 적정 임금의 기준으로 규정할 수 있습니다. 적정 임금 3만 달러를 벌지 못하는 노동 근로자에게 대해서는 정부가 재원을 마련하여 보조금을 지원하는 방식을 도입하는 것도 새로운 사회적 방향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에서 노동시간 단축에 관한 법안들이 의회에 계속 제출되어 왔습니다. 코너스 하원 의원은 공정근로기준법 개정안을 제출했습니다. 이 법안은 노동시간을 주당 40시간에서 8년에 걸쳐 단계적으로 30시간으로 단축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기업의 노동력 충원의 대안으로 초과 근무의 사용을 저지하기 위해 할증률을 150%에서 200%로 증대시킨다는 내용과 강제 초과 근무를 불법으로 규정하는 내용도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블랙웰 의원은 1993년에 강제적 주당 30시간 노동의 도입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이 법안은 연방의 시간당 최저임금을 7달러로 인상하고 최저임금을 소비자 물가에 연동시킨다는 조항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노동시간 단축 법안의 주창자들은 노동시간 단축으로 인한 수백만 명에 해당하는 고용효과가 실업보상과 복지 지출비를 감축시킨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노동시간의 단축은 노동을 통해 임금을 받고 가정을 구성하며 살아가는 인간에게 생존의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인간 스스로가 4차 산업혁명의 진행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4차 산업혁명과 함께 다가오는 정보통신, 인공지능 등의 기술 발전은 기계가 인간을 노동 현장에서 밀어내거나 아니면 인간의 노동시간을 줄이도록 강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소수의 고용과 다수의 실업이냐 아니면 노동시간 단축과 일자리 공유에 의한 다수의 고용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죽느냐 아니면 사느냐 하는 문제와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존경하는 국민노조 조합원 여러분, 지금까지 제러미 리프킨의 노동의 종말 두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다음은 국민노조TV 시간에는 새로운 사회계약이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조합원 여러분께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모두가 한 마음으로 가까운 분들에게 국민노조를 알려주시고 조합원으로 가입할 수 있도록 홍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국민노조TV 영상을 주변 분들에게 전파해 모든 국민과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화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붉은색 구독 버튼을 가볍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국민노조TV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